안녕하세요. 지에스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정읍시 신태인읍 양괴리에 위치한 임야입니다. 자동차 전용도로 옆쪽에 위치해 있으며 사백구 평으로 작은 사이즈의 임야입니다. 자연 녹지지역으로 다양한 업종이 개발 가능한 곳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면적 사백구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 녹지지역입니다. 금액 및 매물에 대한 정보는 영상 후반부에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자동차 전용도로가 지나가고 있으며 사 미터 도로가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김제시청이 차량으로 약 이십 분 거리에 있으며 정읍 아이씨가 차량으로 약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 미터 도로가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 면적이 작은 임야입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 녹지 지역이라 모든 업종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이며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주변에 민가가 없어 가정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산이 완만하고 평탄하여 개발하기가 용이한 곳입니다. 일부 국유지가 있어 실제 면적보다 더 넓은 면적을 사용 가능합니다. 가격은 다소 비싼 편이지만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자동차 전용도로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정읍시 신태인읍 양괴리 위치한 임야입니다. 금액은 평당 십만 원입니다. 대지 면적은 사백구 평이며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